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나주 문평 국동리에 있는 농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나주시 문평면 국동리 다시 백룡 저수지 상류에 있는 국동 종명마을 바로 근접에 있는 농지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다시 면 소재지 삼거리에서 나산으로 가는 월암로 도로에 지금 백룡 저수지를 지나서 바로 국동 종명마을 바로 사거리를 지나면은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국동마을, 종명마을이 되겠습니다만은 이곳에 지나서 좌측에 있는 농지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농업진흥지역으로서 이곳에 농로길에 접해져 있어서 문평천의 최고의 그런 농지로서의 최상급의 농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이 들판의 모습이 되겠고 이곳에 청정 그런 지역에서 나오는 쌀 벼농사의 최고품을 자랑할 수 있는 농지로서 여러분께서는 그 가치를 인정하실 걸 생각하고 타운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두 필지의 지금 합병된 지형의 모습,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되겠고 청색 부분은 구거, 회색 부분이 도로에 그러한 문평천에 접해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월암로 지금 국동 종명마을 앞 화살표 방향 하천 옆에 깜박거리는 유치의 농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국동 종명마을의 지금 전경이 되겠고 국동리 마을 회관의 지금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종명마을 앞에 있는 월암로도로 2차선 나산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다시면 소재지 국도 1호선인 광주목포 간 영산로에 다시 교차로에서 우회전 나산면과 연결되는 월암로의 백용 저수지 상류 지역인 국동마을역 월암로와 문평천 사이에 있는 그러한 농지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승강장 옆에 월암로에 농지로 들어가는 그러한 농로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We should be equal, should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하늘에서 보는 두 필지 모습의 농지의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두 필지로 구성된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또 농로에서 바라보는 토지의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총 두 필지 1759평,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 농지는 월암로와 문평천 사이에 있는 농로길에 접해져 있는 농지로서 최상의 옥토인 위치에 있으며 수량이 풍부한 위치에 있는 두 필지로 구성된 그러한 도로변에 있는 농지가 되겠습니다.
No more hate.
하늘에서 본 농지의 지금 설명도로가 되겠습니다. 드론으로 지금 천천히 보고 있는 우측에는 문평천, 좌측에는 월암로 도로 사이에 있는 농지가 되겠고, 지금 적색 부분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농림지역에서의 건축 시에는 건폐율은 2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내 가능하지만은 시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추천 용도로는 하우스단지, 재배단지나 경영하실 분, 가족 주말농장, 분할하여서 귀농용, 농가주택 및 농촌 체험 주말 쉼터용으로 최적의 위치가 되는 농지가 되겠습니다.
Let's come together,
교통편으로는 백룡저수지 상류 월암로의 국동 종명마을 부근에 있는 농지가 되겠으며, 지금 보시는 환경이 그 토지의 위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Wanna know, let's live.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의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 물건 번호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 물건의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였고 아랫부분에 매매 가격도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나주 문평 다시 백룡 저수지 상류에 있는 국동리에 있는 농지 두 필지를 구입하셔서 멋진 가족의 그런 양식을 제공한다든가 투자용으로 최적의 위치 토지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 TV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려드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그 정보를 여러분에게 신속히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잊지 마시고 꼭 구독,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되는 데 큰 도움이 되겠고, 또 여러분께서는 빠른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